나 이거 버리고 싶어.
우드?
네. 찢어버릴까봐 이거 진짜. 이렇게 붙일 수가 있다고요? 하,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나 이거 못해, 못해. 안 돼. 가지세요 저거. 저 가지세요. 나 저거. 내가 저거에다가 시간을 투자하느니 퍼터 연습을 하겠어요.
전환을 해.
엄청 잘 빼네.
직직직직직직. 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게 top. 직직직.
앞으로.
그냥 사선으로 움직이는 것 같죠?
응.
이렇게.
응.
이 느낌 확실히 들죠?
네.
근데 지금 미영 씨가 하는 거는 필요 이상으로 좀 뒤에 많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얼로 가. 밑으로 내려오죠. 그쵸. 그래서 지금 보면 어깨도 되게 비슷하게 잘 돌았는데 어깨보다 팔이 더 낮은 느낌이 바로 빨리 들잖아요. 그러니까 어깨에 팔을 내리지 말라는 게 어깨에 왼팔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생각하고 이 구조로 슉 돌아버리면 이 손도 훨씬 더 이렇게 나올 거거든.
알아들었어, 지금.
뭐 얘기하는지 알겠죠?
알아들었어.
그것만 고치면은.
얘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봤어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그게 어깨에 걸려 있어가지고 따라 내려온다는 의도여도 미영 씨는 아직은 안 돼요. 그러니까 누나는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이게 뒤로 돌리는 양이랑 수직으로 떨어뜨리는 양이 생각보다 되게 많았었던 사람이라서 팔도 그런 느낌이 어느 정도, 지금처럼 팔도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될 거예요.
그럼 미영이가 저보다 더 많이 뒤로 돌려내렸어.
예, 훨씬.
나 옛날에 이만큼씩 돌렸어.
물음표였다니까요.
진짜 이거.
예, 뒤로 완전 떨치는 거의 물음표 수준이었어요.
진짜?
예. 예. 앞으로 빼지 못한 케이스인 거예요, 이게.
너 지금 되게 안 불편한데.
내 느낌에?
네.
어머.
저 봐요.
너는
그죠?
아니, 이게 쌤 질문 있는데요.
응.
그러면은 저 현상이 side bending이 과할 때도 나와요?
그럼요. Side bending이 과해도 얘는 수직으로 떨어질 확률 많죠. 얘가 틸트가 많아도 많죠.
그러면 지금 그러면은 미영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side bending도 많이 들어간 거예요?
어느 정도는 들어갔는데 side bending의 양은 그렇게 많은 스타일은 아니에요.
뭐야?
이게 이 상태에서 백스윙 이렇게 했잖아요.
응.
그러면 보통 그쪽으로 심하게 떨어뜨리는 사람들은 여기서 side bending을 이렇게 할 건데 그렇게 양 많지 않아요.
응.
절대로. 왜냐하면 side bending이 많았으면 왼쪽 어깨가 지금처럼 오른쪽 어깨보다 밑에 있을 수가 없어요. Side bending이 많이 하면 전환할 때 이렇게 돼야지.
아, 완전히 이렇게 된다.
근데 이 사람은 이렇게는 하는데 귀신처럼 얘를 이렇게 하는 거지.
아, 귀신같이 또 오른팔을.
다시. 볼 날아가는 거 전혀 상관없이 그 의도만 많이 보여줘요.
어색하지 않은데? <laughs>
<laughs> 그러면은 저기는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내 눈이어서 그런 수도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원을 오른쪽으로 그리는지 왼쪽으로 그리는지 그 티가 되게 많이 나요.
어,
왼쪽으로 원을 그려요. 왼쪽으로.
여기 원을 그리라고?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는 이렇게 서 있잖아요. 원을 이렇게 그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당연한 거잖아. 내가 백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나는 원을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그럼 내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빼버리면 나는 이런 원이겠지. 이렇게 기울어진, 왼쪽으로 기울어진 원이겠지. 그런 느낌이 훨씬 더 많아야 돼요. 깎아맞는 것처럼.
정말 이상한데?
전혀 이상하지 않아.
보는 사람은.
그냥 올바로 원 그리고 있는 것 같을 거예요.
어.
느낌만 그럴 거예요. 전혀 이상하지 않아. 봐봐요. 지금 플레이 되는 거. 봐봐요. 지금도 내 느낌에는 왼쪽으로 기울어진 원 그린 거잖아요. 아까보다 덜 빼죠?
되게 이상한데? 나 근데 좀 전에 알아들었어.
뭐를?
이거를 원을 이렇게 그리지 말고 이렇게 그리라는 거잖아.
그런 느낌으로.
그거 말고.
이렇게 말고 이렇게 되라는 거잖아. 이렇게.
과장하잖아요. 그게 실상은 손이 가야 될 방향인 거예요. 네.
근데 난 자꾸 이거 이렇게 되네. <laughs>
<laughs> 지금 봐봐. 방금 이렇게 친 게 패스 값이 1.9 나왔어. 뭔 말인지 이해가요? 내 느낌에는 왼쪽으로 기울어진 원을 그린 거예요. 근데 내 기준에는 이게 뒤로 떨어뜨리는 양이 많으니까 아까처럼 뒤로 떨어지면 <laughs> 볼 이상하게 맞으니까 이제 데이터가 안 나오긴 했는데 아무튼. 응. 네. 그렇지. 그렇지. 왼쪽으로 그리는 원. 그것만 생각해봐봐.
이번에 되게 복잡한데 표정이?
왼쪽으로 그리는 원. 아까보다 잘했어.
패턴이 완전 바뀌었어 지금. 손이 되게 늦게 반응해야 돼.
오, 잘했어.
좋다, 좋다.
아까보다 훨씬 잘했어. 지금도 봐봐. 이거 플레이 되는 거 봐봐요.
정말 이상했어요 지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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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 좋다.
많이 기울어졌어.
좋다, 좋다.
얘가 되게, 얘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
그러니까 봐봐. 그러니까 나도 이게 되게 심했거든. 내가 처음에 내가 헷갈렸었던 것도 그거였어. 이걸 이렇게 하려는데 내 느낌에도 이렇게 떨어지니까 그 느낌이 되는 거야. 나도. 왜냐면 나도 이렇게 쳤었던 세월이 많으니까 얘를 고치기가 너무 어렵거든. 그래서 걔가 나한테 알려준 게 여기 있어. 일로 돌아. 그리고 여기서 쳐.
그 느낌이야. 지금 그 느낌. 얘는 너는 잠깐 가만히 있을래? 나 돌고 나면 좀 움직일래? 이런 느낌?
근데 이거 처음 가르쳐준 거 아닌데.
정말 처음 들었어. 진짜야. 이건 진짜야. 지금 미국 가서 배웠다며.
아니, 옛날에. 이번에 간 거 말고. 백. 여기서 얘는 있는 거야. 그럼 이 상태에서 로테이션이 되면 이런 느낌이잖아. 그 다음에 스윙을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
그거야, 그거. 나 지금 그렇게 하니까는 저렇게 됐어요.
얘 진짜 아무것도 안 해야 되지.
그러니까 얘를요, 얘를 이렇게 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빼는 것도 아니고, 가만히, 완전 그냥 딱 가만히.
얘가 아무것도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해야 돼. 가만히 있어요. 가만, 가만. 스톱. 정지.
얘네 파트가 이렇게 열릴 때까지는 가만히 있어.
얘는 여기 있고 씩씩씩 나왔어. 그 다음에 스윙해.
그 다음에 이렇게,
<clears throat> 볼 맞힐 거야. 그 정도.
네. 그렇게 지금,
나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아무것도 하지 마, 이거.
어.
여기 약간 스톱. 근데 하고 싶은 거야. 여기까지 했었으니까.
그래, 나는 이거.
어.
어!
근데 나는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걸 못 하라니까는 또 같이 이렇게 하니까는 이상한 것 같아. 근데 얘를 하고 하니까
음. 어? 얘를 하고?
아니 얘를 하고 하고 그러니까 얘는 가만히 있어.
어. 에, 어.
하고 돌아가니까 왔잖아.
어. 그 다음에 스윙 되는 거야.
왔을 때 이렇게. 어.
어. 그런
예, 저 가만히
그럼 봐봐
느낌인 거지.
있으면 좀 그래.
이거잖아. 내가 이렇게 갔어. 이렇게 척추 숙여져 있잖아. 근데 내가 돌았어.
어.
돌으니까 사선으로 움직였죠.
그러니까 당연히 글로 와야지 맞는
어, 어,
사선으로 움직였죠.
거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얘는 가만히 있어야 돼.
어, 가만히 있어야 돼. 나도 진짜 아까 그런 느낌이었어.
근데 나는 가만히 있지 못하고 얘를
뒤로 내려버리는 거지.
뭐 하고 싶지?
그렇게. 어.
아니 이거를 먼저 하고 이걸 이렇게 했지.
그 다음에 순서가 바뀐 거지, 순서가.
손 먼저 하고 이렇게. 열어놓고 때리는 거네 이게 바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레슨 한 거를 안 지웠어야 되는데.
힘들잖아 이거. 가만 있어봐.
나 사실 이거 기억 안 나.
<laughs> 지금도 밑이야.
아, 지금 욕심이 조금 들어가지고.
아이고야. 그래도 많이 줄었어.
그래, 아까 처음 쳤을 때보다 많이 줄었다.
그러면은 그때 짜증내고 갔을 때 기억나요?
네. 되게
이렇게 하라고 했었던 거?
네.
내리지 마. 이대로 이렇게 돌아. 그것도 똑같은 맥락이야.
근데 난 여기서 이쪽에서 그리는 원 말고 이쪽에서 원을 그리라고 했을 때 그때 네.
어, 더 와닿는 게 커요? 어.
근데 supination 하기는 해야 돼.
어, 당연히 해야지.
어, 해야 돼.